날마다 함께하는 매일기도.
하나님, 저는 너무 가난하여 엽전 두 개 가진 여인의 심정으로 주님께 감사 기도를 드립니다. 게으르고 충성되지 못한 제게는 너무 작은 것만 남아 있습니다. 남이 헐벗는 것을 보고 지나치지 못하여 내게는 좋은 옷 한 벌 없게 되었나이다. 여러 가지 가지고 다닐 필요 없다는 주님의 말씀이 너무 자주 생각이 나서 쌓아둔 것이 없나이다. 욕심껏 차지하고 싶은 마음을 누르기도 하였고, 경쟁에 밀려서 내 것을 가지지 못하고도 분한 마음 없이 살았습니다. 형제에게 화내지 말라는 말씀을 언젠가는 들은 듯하여 나의 것을 가져가는 형제에게 심한 말을 하지 못하고 참기도 했습니다. 주님, 주님의 것을 잘 지키고 오히려 키워서 두 배로 만들어내어 칭찬을 들었던 주님의 청지기들이 부럽습니다. 주님, 주님께서 악하다고 말씀하신 한 달란트를 그대로 지킨 청지기보다 저는 더 능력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제 인생에 두 개의 엽전이 남았나이다. 이것이 제 손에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이것을 주님의 것으로 드립니다. 염치 없지만 주님께서 받아 주옵소서. 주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한 제 인생의 몸부림과 땀과 노력이 이 엽전에 담겨 있사오니 받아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